스마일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트럼프하고 김정은이 또라이입니까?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아, 또라이다.
예.
트럼프와 김정은은 또라이다.
예.
네, 근데 그 또라이들이 통큰 정치를 합니까?
그때 그렇게 발언을 했죠.
네.
예.
어떤 점에서 통큰 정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그때 트럼프와 김정은이 그때 유월 지방선거 전날인가 그랬죠. 유월 십이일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정상회담을 하기로 했다는 발표를 보고 이제 제가 그때 선거 유세하는 그 장소에서 그 소식을 듣게 됐어요.
네.
근데 에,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해달라 그래서 그냥 우리가 통상적인 생각만 하면 생각하기 힘든 그런 결정이었고 그런, 어, 서로의 협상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는
협상이 파토가 났는데요.
아니요. 그때 정상회담 소식이 알려졌을 때, 예,
네. 그래서 대통령이 되시면 그렇게 또라이 같은 통큰 정치를 하시겠다고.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근데 그 도지사 선거에 나가서는 그렇게 제가 봤어요. 너무 놀라워가지고 그 발언을 사실은 저는 제주도민이 아니어서 몰랐거든요. 근데 그게 떠 있길래 제가 봤어요. 그랬더니 분명히 뒷부분에 제가 제주도지사가 되면 그렇게 통 큰 통치를 하겠습니다. 도지사로서 이렇게 발, 말씀을 하시던데 지금도 유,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건 하나의 비유고요. 그러니까 틀을 깨는
근데 비유도, <laughs> 비유도 할 게 있고 지금 조금 전에도 <laughs> 몇몇 후보자들이 그러셨어요. 그렇게 말을 해야 이게 된다. 헌법에 안 되더라도 해야 된다. 지금 <laughs> 하태경 후보까지도 어, 그런 식으로 답변들을 하시는데 이거 아닌 거 아닙니까?
예, 아, 지적하시는 알겠습니다만은 그 뜻이 그렇게 심각하고 뭐 그런 건 아니었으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원희룡 후보자를 바라볼 때는 수석입니다. 수석. 그죠? 수능도 수석을 했고 서울, 서울대도 수석 합격이고 연수원도 수석 합격이고 연수원 졸업도 수석인데 아니 그렇게 반듯하고 바른 생활 사나이로 각인이 되어 있는 국민한테 누구를 보고 아 김정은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할 수 있다고 저는 보는데 그 혈맹인 나라의 대통령이 좀 내 맘에 안 들기로서니 그걸 또라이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그런 정치를 가지고 통큰 정치를 했다. 내가 도지사가 되면 그렇게 통큰 정치를 하겠다. 그리고 지금 와서도 그 <laughs> 아, 하시는 말씀이 뭐 그때는 그렇게 비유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었다 이러면 그거는 대통령 후보로서는 좀 부적절한 거 아닙니까?
표현 좀 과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그 유승민 후보 어제 나오셔서 제가 뭐 배신의 아이콘 이런 말씀 드렸는데 요즘 원희룡 후보는 약간 밀고자의 아이콘, 뭐 밀고의 아이콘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윤석열 캠프가 봉사활동 가지 말자라고 했던 거 이렇게 김재원 최고위원 통해서 폭로를 한다든지 이후에 이준석 대표하고 둘이 통화한 거 이거를 뭐 개인적인 그런 건데 이거를 폭로를 해가지고 또 그래서 신뢰를 할 수 있는 정치인이냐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왜 그렇게 계속 폭로를 하는 정치를 지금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한데요.
사실 정치를 하다 보면 뭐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데요. 이번에는 이 선거관리위원회가 구성되기 전에 공정경선에 대한 그 문제가 우리 후보자들끼리 굉장히 민감한 문제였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원만하게 의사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좀 충돌까지 가게 되는 사태가 되면서 나중에는 불공정한 사례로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대화 내용까지 나오게 됐는데요. 저는 뭐 그 점에 대해서는 사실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뭐 평소에 그런 인간적인 것과 정치적인 거를 구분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막, 막 가는 정치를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앞으로는 그럴 일이 없을 거고요. 제가 우리 당대표 준스톤 가장 먼저 지지하기도 했고 예전부터도 우리 젊은 정치인들이 잘 돼야 된다고 제가 응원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안한 마음도 있고 더 잘할게요.
예.
뭐 저한테 잘하실 필요는 없고요.
예. 뭐 저 우리 원희룡 어, 지사님 지금 후보님이 되셨는데 저랑 이제 두 번 정도 합을 맞춰보셨잖아요. 뭐 한 시간 반씩 넘게 한 세 시간에 걸쳐가지고 많은 얘기를 했고 보수 진보의 차이를 넘어서 많은 것을 공감했고 특히 보수 혁신의 방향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번에 보니까 반반 아파트라든지 국가 찬스라는 표현은 제 귀에도 잘 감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진보가 들어도 솔깃한 그런 표현들이고, 그리고 요번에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복지는 인기 영합적 무차별 현금 살포가 돼서는 안 된다. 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공약을 딱 보니까 청년 교육카드 일 인당 이천만 원 주겠다 이런 게 들어있는, 이거 딱 보니 이거 이재명 공약 아니에요? <laughs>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떻습니까?
어, 저는 국가는 돈을 뿌려서 그냥 소비하게 하는 게 아니라 기회를 뿌릴 수 있도록 같은 돈이라도 잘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청년 교육 카드를 일 인당 이천만 원씩 한 십 년에 걸쳐서 자기가 직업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고비고비마다 쓸 수 있도록 지원을 하자는 그런 정책이거든요. 그럼 대학의 등록금으로 쓸 수도 있고 직업 훈련으로 쓸 수도 있고 창업 준비로도 쓸 수도 있는데 용도는 철저히 직업 훈련을 위한 자기 개발 용도로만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국가에서 인정할 수 있는 직업 훈련 프로그램이라든지 창업 준비 프로그램들을 국가적으로 좀 질 좋게 만들면서 이거와 연결시킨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개인들과 취업의 일자리의 연결 시스템도 강화하고요. 이와 관련된 민간 시장도 육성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다목적 그런 카드이지, 이걸 그냥 해외여행 가라고 천만 원씩 나눠주고 그걸로 끝나는 그게 아니라 파급 효과를 낳는 그런 하나의 프로그램으로서 설계하는 그러한 청년에 대한 지원 정책입니다.
근데 그 이천만 원을 쓰려면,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그런 요건에 맞게 쓰려면 그, 어, 당 부당은 누가 결정하나요? 그 절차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것 같아서 정말 이거는 레토릭으로는 괜찮겠지만 실제로 적용하기가 쉽지 않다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것보다 더 제가 놀라웠던 거는 검사 출신이시죠. 변호사 자격증 지금도 갖고 계시고요.
네, 네. 예.
폐법부를 만들겠다고 그러셨어요. 근데 그 폐법부가 행정부의 하나가 아니라 입법, 사법, 행정 말고 네 번째, 네 번째로 어, 폐법부를 만들겠다 이렇게 에, 말씀하신 걸로 언론 보도가 됐는데 그것도 언론이 잘못 보도한 건가요? 아니면은 정말 그런 건가요?
삼권 분립을 넘어서는 부를 어떻게 헌법에 없이 만들겠습니까? 저는
근데 이제 언론 보도는 그렇게 돼 있어요. 저도 폐법부를 만들겠다? 그 발상도 저는 사실 참 놀라웠어요.
음,
법을 만들고 입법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개정하거나 아, 법을 없애거나 하는 거는 전부 입법부 소관의 권한입니다. 그런데 물론 그 지금 뭐 이 정부 들어와서 만드는 법들이 무리한 법들이 많았죠. 그리고 단독으로 그냥 밀어붙여서 한 법들이 대부분이고요. 아무리 그렇다 그래도 이걸 폐법부를 만든다는 발상은 저는 굉장히 놀라웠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네.
제가 제주지사 하는 동안에 전기차 충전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충전기가 지금 뭐 시행령, 시행규칙 해가지고 땅에다가 다리가 꼽혀 있어야만 인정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불법이에요. 바퀴 달린 충전기 이거 합법화시키는데 일 년 걸렸습니다. 온갖 쫓아다니고요. 이거 결국 나중에는 샌드박스 특별 규제로 이걸 풀었는데 이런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규제가 잘못된 거를 이렇게, 에, 개선을 하고 개정을 하고 입법을 해서 그걸 바로잡는다는 거는 그거는 뭐 부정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거는 예, 우리 그 기획재정부가 지금은 예산 배분권을 가지고 모든 부서를 통제하고 있잖아요.
근데 폐법부라고 하는 거는 네. 네.
오히려 미래기획원으로 재편을 해서 그와 연결된 산하 조직으로 규제개혁위원회를 가장 부처 중에 강력한 기획, 아, 지금 기획재정부랑 연결시켜가지고 그러니까 국회에서 하는 법에 대해서는 강력한 규제 폐지 법안을 제안을 하고요. 그다음 시행령이라든지 시행규칙, 또 현장에서 무슨 그 업무 지침으로 내려와 있는 안 보이는 규제가 너무 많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앞으로 혁신의 어떤 바탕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자. 그래서 이게 굳이 얘기하자면 그 강력함이 폐법부 수준에 해당된다라는 표현의 방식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가 된 표현이군요. 또 그런데 규제개혁위원회 그동안에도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그게 작동을 안 해요. 그 뭐 전봇대 뽑겠다고 한 거, 뭐 대통령들 나오는 사람들마다 규제 철폐하겠다고 그랬어요.
작동을 안 하죠.
그럼 안 돼요. 왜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선 그 권한이 있는 부서에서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어, 놓지 않으려고 그러고요. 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 그 각 부서에서 자, 이런, 이런 문제가 있다, 저런 문제가 있다 따지고서 걸르다 보면은 나중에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는 우리 국가적으로 어떤 혁신 성장을 하겠다, 그런 분야가 만들어지면 지금도 말로는 금지되지 않은 건 모든 걸 할 수 있겠다 하겠다 이렇게 말은 하는데 실제로는 현장에 가, 부딪혀 보면요, 전부 핑퐁 쳐가지고 되는 게 없어요. 이런 부분들을 가장 강력한 기획, 그러니까 기획재정부, 그리고 이건 거의 대통령 수준에서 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이것은 거의 입법, 사법, 행정에 준하는 그런 수준의 관심과 권한과 절차를 만들어야만 우리가 규제 왕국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다. 그런 문제의식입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게 또 입법, 사법, 행정과 비슷한 뭐 이러면은 그거 진짜 위헌적인 거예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기능적으로 그에 준하는 그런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제주도지사, 제주지사 두 번 하셨잖아요.
네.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좀 비판적인 목소리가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동안 보면 예를 들면은 뭐 비자림로 확장을 해서 삼나무 벌목하다가 그거 중단됐죠. 못하게 됐죠. 그리고 영리병원 제주도에 열려고 하다가 그것도 의료 공공성 훼손한다고 해서 그것도 중단됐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중국 자본이 부동산 다 사들여가지고 그것도 지금 중국 자본 다 먹는, 땅 먹는 거 아니냐 이런 논란도 지금 있고요. 그리고 제주도 도민한테 백신을 우선적으로 맞게 하자 이렇게 좀 무리한 요청도 하시고 상당히 논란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또 도지사로서 행정을 하신 걸 보면은 그래서 이게 지금 국가를 운영하실 만한 어떤 그런 어떤 자격 아니면은 이런 것들이 될 만한지 좀 많은데 그 제주도지사로서의 그 행정은 어떻게 좀 스스로 평가하시나요?
어, 제주도는 특별자치도거든요. 그리고 개발과 보존의 갈등이 가장 첨예하게 부닥치는 곳입니다. 특히 지금 말씀하셨지만 우리 국민들 중에는 제주도 땅을 중국에 판 것처럼 오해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이 부분을 명확하게 오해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에 도지사로 취임을 했는데 그 전에 이천십 년부터 중국 자본 유치가 제주도정의 최고 목표였어요. 그래서 많은 투자 프로젝트와 실제로 땅이 많이 넘어갔는데 제가 취임을 해보, 하고 보니까 이건 너무 지나쳤다. 그리고 부작용이 심하다 그래서 전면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지사로 재임하는 지난 칠 년 동안에는 추가로 중국 투자 유치된 것은 건수가 제로고요. 또 거기에 연결돼서 투자 영주권이 나간 것도 제가 취임한 이후에는 급속히 떨어져서 거의 제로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정해낸 게 저희 역할이었고요. 근데 우리 국민들이 볼 때는 어, 제주도 땅에 이미 중국 자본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 그러니까 지금 제주지사 누구야? 하니까 아, 원희룡이구나. 이렇게 해서 그게 저한테도 많은 오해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비유를 들자면 화재 현장에서 불을 껐는데 소방관이 지금 방화범 <laughs> 으로 지금 누명을 쓰고 있는 꼴입니다. 근데 저 혼자 억울하면 괜찮아요. 이건 제주도민들이 억울해하십니다. 왜냐하면 제주도민들이 처음에 그 물밑들이 밀려오는 중국 자본에 대해서 정말 공포심에 가까운 그 결단을 내려서 이걸 모두 차단했거든요.
그러니까 영리병원 허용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너무 그래서 이 개발이나 이런 거에 균형을 안 맞추고 한쪽에 쏠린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지적들이 계속 나오는 거.
이렇고요. 영리병원 같은 경우는 제주특별법에 해주도록 돼 있거든요.
네.
근데 논란이 많이 붙어서 이거를 내국인에까지 허용을 하면 건강보험 체계가 무너진다, 공공의료가 무너진다, 이런 비판이 있어서 저희가 공론화위원회까지 열어서 이 결국 권고 의견을 받았는데 이게 참 묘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이미 중국 기업의 투자는 들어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손해배상은 안 하면서 아무튼 허가는 하지 말아라, 이런 굉장히 어려운 게 되다 보니까 제가 외국인 전용으로만 치료를 해라 라는 조건을 달아가지고 조건부 허가를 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소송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니까 워낙 이 찬반이 심했던 갈등 사안이기 때문에 그게 깔끔하게 해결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참 아쉽게 생각하고 죄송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을 평지풍파를 제가 가서 일으켜가지고 문제를 일으켰다, 이것은 자, 그건 천부당만부당한 <laughs> 오해십니다.
네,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영리병원에 대한 견해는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네.
허용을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저는 영리병원은 반대합니다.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도지사 아, 두 번 하시면서 가장 내세울 수 있는 내가 정말 이거는 잘했고 뿌듯하다 하시는 건 뭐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중국 자본의 난개발 그리고 무분별한 투자를 막아서 지금 거의 제로 수준으로 돌려놨습니다.
하나만요, 하나만. 간단하게. 막은 거. 아, 오케이.
예.
그러면 사삼 희생자 국가기념일 제정하셨죠?
네.
네. 그 큰 역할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가추념일 제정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셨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원지사, 원 후보자께서는 역할을 안 하셨습니까?
국가추념일은 박근혜 대통령이 저 지정하셨고 그걸 우리 지방공휴일로 제정을 했죠.
네.
제주도에서는.
네. 지금까지 우리 역사를 돌이켜보면, 아, 국군이나 미군이나 아, 또는 우리 국민에 의해서, 어, 피해를 받은 분들에 대해서는 그 상처를 어루만지고 보상해주고 하는 일들이 예, 굉장히 열심히 잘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정도가 아니라 절대적으로 뭐 북한 인민군이나 중공군이나 이런 그 대한민국 적대 세력에 의해서, 어, 인명피해가 있었다든지 신체의 피해를 받았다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진상규명도 되어 있지 않고 국가적인 보상도 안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어, 저는 당연히 나라를 위해서 희생되신 분은, 또 나라 공권력, 공권력에 의해서 부당하게 희생된 분들 모두가 우리 국가가 명예를 회복하고 잘 보상도 하고 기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주도에서는 사삼만 알려져 있는 것 같지만 제가 있는 동안에 우리 보훈 가족들 그리고 순국 선열들에 대해서 제가 수당이라든지 보훈회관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그 선양 사업들을 해왔기 때문에 제주 같은 경우에는 이 안보 이, 이 보훈 단체들과 이 사삼 어, 유족회와 사실은 공동으로 사삼 추념회를 하는 등 많은 화합과 상생의 역사들이 진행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대통령이 되시면 국군포로 기념일, 뭐 납북자 기념일 또는 그분들에 대한 진상규명과 아, 손해보상 이런 것도 다 하실 수 있으십니까?
예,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분이 사실은 더 존중받고 더 국가에 의해서 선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질문 하나 드려, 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방역 대책 관련해서 공약을 내신 걸 보니까 지금 현재 방역이 문재인 정부의 정권 연장 꼼수다. 그리고 국민들이 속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니까 지금 방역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다 해제하고 지금 다 뭐 위드 코로나 이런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라고 하는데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근데 전문가들의 의견을 다 무시하고 지금 그런 식으로 자영업자 물론 중요하죠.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이걸 그리고 무슨 얘기입니까? 국민들이 속고 있다라는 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방역을 비판할 수는 있는데 이거를 뭐 정권 연장의 꼼수다, 무슨 국민들이 속고 있다, 이게 지금 가당치 않은 레토릭인지 저는 좀 굉장히 의심이 되는데요.
전문가들과 가장 많이 토론하고 실제로 확진자 추적 애플리케이션을 안심코드를 제주도에서 직접 만든 사람이 접니다. 우리 기모란 방역관보다 물론 의학 지식은 모르지만 코로나 방역에 대해서는 제가 더 전문성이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거를 그냥 방역을 다 해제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가장 큰 구멍이 뭔지 아십니까? 지금 확진자가 발생하면 이걸 추적하는데 삼 일 뒤에 쫓아가요. 역학조사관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개인정보니 이게 이런 이유로 해가지고 이미 코로나가 지나간 지 삼 일이나 지났는데 그때서야 그 확진자와 접촉한 접촉자들을 추적하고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증상이 삼 일 뒤에 나타나니까 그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확진자 진단이 나오면 그때부터야 전화도 연락하고 그 사람의 기억, 씨씨티비 이렇게 추적하면서 가고 있는데요. 저희 제주도에서 개발했던 안심코드는 뭐냐면 우리가 큐알코드가 있는 곳에다가 출입 기록을 전부 블록체인에 내가 기록했다가 내가 만약에 확진자 판정이 나면 그것을 내 그동안의 이동 그 자료, 데이터를 모두 열어서 그 며칠 사이에 접촉했던 사람에게 순식간으로 다 연락이 가도록 하는 거죠. 이런 거를 중앙정부에다가도 건의를 했는데 아직까지도 이거를 시행을 안 합니다. 그래서 추적의 시차를 줄이고 그러면 확진자가 그보다 줄어들 거고요.
네, 제주도에서
이런 걸 할 걸 하면서 우리 이동 제한은 줄이자라는 얘기예요.
네, 그 제주도의 방역은 어, 이 우리 본토보다는 좋았다는 것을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정책을 보면 코로나를 종식시키기 위해서 백조를 쓰겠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그, 예.
코로나 이후에 경, 자영업자 회복을 위해서 쓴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그 백조를 어떻게 마련하느냐 했더니 칠십육 조 긴급재정경제명령권을 발동을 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받은 네, 정책 자료를 보니까 그 위헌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국회와 만약 얘기가 안 되면, 예.
지금 뭐, 뭐 변호사 하셨고 수석으로 들어가고 나가고 하셨는데 그 요건에 안 맞습니다. 긴급한 필요는 있지요. 그런데 그, 지금도 그 긴급한 필요가 예전에 뭐 대구, 대구에서 있었던 그런 때하고는 좀 다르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오화가 아니고 and예요. 긴급한 필요가 있고 국회에 뭐, 뭐, 뭐 할 수 없을 때 이렇게 돼 있어요. 고, 없고, and예요. 그 충족시킨다고 보십니까? 제가 볼 때는 아까 폐법부도 그렇지만 이것도 너무 위헌적인 발상을 하시는 거 아닌가 하는
예.
지금 자영업자들이 말라 죽어가고 있거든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건 알지요.
예, 그게 외환위기 때 기업들이 부도가 나고 실직자가 생겨나는 사태에 비해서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알지만, 네. 아유, 심각하지요.
아이엠에프면 예, 긴급 요건이 될까요, 안 될까요?
심각하지만 자영업자들은 다른 요, 요건에서도, 요건에서도 오하면은 된다고요.
아이엠에프 상황이면. 네.
그런데 지금 and고 그 아이엠에프 시대하고 지금 코로나의 지금 시대하고는 또 달라요.
예. 예.
네.
저는 국회가 협의가 되면 좋고요.
간단하게 답변해 주세요.
지금 백팔십 석 국회가 돈 뿌리는 데만 관심을 갖지 자영업자의 회생 자금에 대해서 진지하게 접근을 안 하기 때문에 최후의 비상수단으로 고려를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이제 인터넷에서 올라온 질문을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이분 아마 제주도 사시는 것 같은데 제주도가 문제투성이라고 하시면서 그대로 표현을 읽겠습니다. 왜 제주도를 버리신 거죠? 라고 물으셨습니다. 답해 주시죠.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제주도를 더 잘 챙길 수 있습니다.
아, 예, 끝이에요?
네.
아, 예. <laughs> 어, 시간이 사십이 초가 남았.
당장 제이 공항만 해도 대통령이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꼬아버리니까요.
저기 간단하게 하나 더 있는데, 어, 이분은 중국 자본 끌어들여서 제주도 땅값 다 끌어올렸는데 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중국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제주도 땅값 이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되는 일이 없더라고요. 예, 제주도 땅값이 사실은 중국 자본이 밀려와서 올랐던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천십육 년 이후로는 안정세에 들어갔고요. 요즘 다시 꿈틀거립니다만은 저는 제주도 땅값과 중국 자본의 무분별한 투기를 막은 지사로서 남을 겁니다. 그것은 팩트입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오 초 남았, 어, 사 초 남았군요. 사 초 남았는데 어쨌든 이십이 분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예, 원 후보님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마지막 면접자였습니다만은
예, 그러, 예, 마지막 면접자시죠.
예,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예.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정치, 경제, 시사 채널 홍용락TV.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홍용락티비에 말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생활정보방송인 자매 유튜브 희노홍락도 구독 부탁드려요. 홍용락티비는 계속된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쭉!